찬미 예수님, 2025년 2월 3일 연중제 4주간 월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. 성당에서 생활하다 보면 진행되던 일들이 막히고 사람과 부딪히고 좌충우돌하는 경우들을 만납니다. 그럴 때 성체 앞에 앉아 그 일이나 사람을 주님께 말씀드려도 도대체 해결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신기하게도 그런 날 잠자기 전에 핸드폰을 보면 무엇인가 사야 할 것들이 눈에 보이죠. 이렇게 지름신이 한번 찾아오면 그것들을 치우고 치우고 지우고 지워도 반복해서 계속 올라옵니다. 그리고 결국 사람과 일은 제 맘대로 할 수 없지만 물건은 마음대로 살 수 있으니 결제 버튼을 누르고 구매합니다. 그렇게 구매한 물건은 결국 거의 90% 후회하게 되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것에 대해서 오늘 복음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답을 주십니다. 예수님께서 호수 건너편 게라사인들의 지방, 즉 이방인들이 사는 지역에 예수님께서 가십니다. 하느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하느님을 알리는 것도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데 거기에 더러운 영 들린 사람까지 있으니 두려울 것 같아요. 그런 상황을 예수님께서는 피하지 않으십니다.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을 마주하시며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죠. 네 이름이 무엇이냐? 이 권위 있는 물음에 더러운 영은 자신의 정체를 드러냅니다. 우리도 어려운 상황을 마주했을 때 그 상황을 꿰뚫어 보기 위해서는 그 감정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. 나를 힘들게 하는 게 사람인지 나인지 상황인지 나인지 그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무엇인지 이름을 물어봐야 합니다. 그 감정의 이름을 물어봐야 되죠. 오늘 하루를 마무리 지으며 잠자리에 들을 때 마음이 시끄럽다면 그 마음을 향해서 이렇게 물어보십시오. 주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. 네 이름이 무엇이냐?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식별을 통해 주님의 음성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찬미 예수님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